알리익스프레스 구매율 높은 가성비템 삼 종. 이 제품은 바로 매그큐비 홈 시네마 야외 프로젝터 에이치와이 삼백 프로입니다. 이 제품은 최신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어요. 듀얼 와이파이 육으로 끊김 없는 스트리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백육십 안시 루멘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천팔십 피와 포케이 지원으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리모컨과 붙박이 스피커도 포함되어 있어서 설치와 사용이 정말 간편해요. 블루투스 호환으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도 가능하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야외에서 영화 한 편 즐겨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바로 보가싱 G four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는 무려 오십 와트의 향상된 베이스를 자랑하며 이십사 시간 동안 재생이 가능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완벽한 선택이죠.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 덕분에 물 걱정도 넘버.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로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고 진정한 무선 스테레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장 마이크와 티에프 카드 지원으로 편리함까지 챙겼습니다. 그리고 Type-C aux 입력도 있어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쉽답니다. 크기는 작지만 그 성능은 대단합니다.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니 지금 바로 손에 쥐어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바로 AULA F 팔십칠 프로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는 이 점 사 그램, 유에스비, 블루투스 tri 모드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선 팔십칠 키 구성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뛰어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로 원하는 키를 손쉽게 교체할 수 있어요. 알지비 조명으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하고 피비티 gasket 디자인으로 내구성까지 갖췄습니다. 오 layer silencing 전체 키 기능으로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작업할 수 있답니다. 이 기회에 AULA F 팔십칠 프로로 업그레이드 하시고 완벽한 타이핑 경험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